와, 또 역시 유자 막걸리입니다. 야, 고흥 유자 막걸리.
유튜버요.
이거 한번 해보려고 지금. <laughs> 아세요?
그 수익 올리면 막걸리 한 병 사서 보내시오.
아이고, 그래야죠. <laughs>
<laughs>
자, 유자 막걸리 색깔이.
그럼 나 기가 막힌 유, 내일, 내일 있으면은 기가 막힌 유자 농장을 소개해 줄게.
야, 어디 여자 유자를 넣는답니까?
왜?
유자를 갈아가지고.
영 점 영 점 이 퍼센트.
아니, 이게 이제 아니.
이제 유자 엑기스를 뽑아서 넣는다요.
그렇게 유자 찍은 데가 좋은 데가 있거든.
아, 향이 나네. 예.
어, 나한테 말하면은 내일이면은 이 집 와서 물어보면은
아,
내려놔.
어디 가든가 우리 뒷밭에 가든가.
모레, 모레 또 한 번 더 올라고요. 유자 향이 좋네.
이런 데 씨는 많이 그렇게 찍을 만한 데가.
광주에서 그렇게 가- 지금 거리 것처럼 자주 올 수 있는 거야?
가깝잖아.
근데, 근데,
기름값도 비싼데.
광주는 한 시간 떼인데 뭐.
아니, 한 시간 한 반 정도 걸립니다. 광주에서.
차, 차차에 오게라지.
자네는 고속으로 왔구만 그러면은.
예?
국도로?
아니, 예, 쪼리 저, 보성으로 해갖고.
아,
벌교, 벌교로 해갖고.
아, 벌교로.
고속도로야, 그러면.
예.
보속을 해갖고 발을 고속도로 타고 가면 금방 가버려.
옛날 국, 국일로 왔구먼.
그거 제일 빠른 거 아닌가요?
아니, 그 도로는 그 빠른 것 같으니,
고속도로 가는 게 빨라.
예.
화성에서 쭉 내려가서 삼거리에서 좌회전 해갖고 저 보성으로 내려왔어?
아, 벌교로 내렸다 그래.
이양으로 해가지고, 이양 지나가지고, 벌교로 해가지고.
그럼 게. 그럼 한 시간 반 안 걸린디?
그렇게 안 그렇겠지.
그래, 그래도 한 시간 반 걸려.
한 시간 반 걸려. 비행기 나이가 들어가니까 더 걸린다라대.
고속도로가 아닌데 뭐.
아, 또 맛있네요. 자, 어르신 한 잔, 자, 한 잔
아니, 여기서 벌교로
야, 안주를
제가.
가다가,
다 먹어보자, 잠깐.
아이고, 괜찮습니다.
완전 한점 해.
야, 한 잔 받아, 이 사람아.
어, 음.
예, 한 잔 하십시오.
두 손으로 받아.
받으시오.
아이고.
아, 유튜브 한다고, 이제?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 지금, 예.
해보려고?
지금 오늘, 오늘 송가인 씨 오잖아요.
너 여기
왜?
네?
송가인.
게 있냐고.
그리고 그거 한번 찍으려고.
그거 삼천오백만 원짜리야.
예.
단가가.
사천만짜리
어?
아니, 저 사람 저 오백만 원 깎아 자꾸 해.
말하고 뭐.
오, 아까 또,
사천이에요?
기획사에서 오천 했는데 고흥군에서 사장해갖고 사천 했대.
아니, 또 누가 삼천오백이라는데 또 디씨 해가지고.
아.
누구 말이 맞는 거야?
<laughs>
우리 처갓집도 진도인데 송가인 집 그 근처가 그 길거든요.
어.
그래갖고 송가, 송가의 생각하라고.
진도 군수는 몰라도 송가인 안다며.
나도 돼.
진도군 그 길 가잖아요. 표지판에가 송가인 길이라고 다 써져 있어.
에이?
그리고 예, 옛날부터
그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 그 만들어 놨더만 뭐.
있었고, 그리고 또 공원도 있어요. 공원. 송가인 공원.
송가의 공원이 있어.
아. <laughs>
우와, 대단하고.
나도 장기를 새로 갔었으면 얘기를 하나 나왔고
전국에서 버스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아세요?
하루에
걸음, 걸음마만 뛰면 노래 가르쳐갖고
예?
송과인이 공원도 있고, 또 뭐 있어?
공원, 예.
길, 길도
길, 길.
생가가 있고,
있대.
표지판에가, 표지판 있잖아요.
송과인 도로가 있고.
도로 표지판에가 송가인 길 해가지고 표지판이 있어. 그래.
생각을,
대금, 우리나라 대금의 시초 박종기 씨라고 그분 출생지가 거기에요.
너 이 새끼야 왜 개를 자꾸 술을 먹여?
아, 조금만 줘보려고.
그러다 네 붕알 물을 못 찾아라야.
야, 야.
아, 걔도 요거 유자 막걸리 좋아하네.
이 새끼들 바닥 문나게.
저게 아주 못된 짓거리는 다해.
걔가 유자 막걸리 좋아해, 그래.
아, 소주는 지금 입체적으로.
야,
더러운 이 새끼.
야, 걔가 잘 먹는다요? 잘 먹어. 야.
아니 저 새끼 육아 새끼는 왜
내가 소주하고 맥주하고 섞어서 이빨 먹여보려고 했더니.
아 육아하는 거 새끼는 왜 저 짓거리 하냐 뭐.
어? 와.
네, 맛을 보고.
야, 기야, 야, 너 이름이 뭐냐?
몽들이.
봉돌이. 야, 너 맛을 막걸리 맛을 알는구나, 너가. 예. <laughs> 야, 봉돌이.